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아야진으로 나왔습니다. 자, 제가 어제 하루 쉬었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예, 또 볼 일도 있고 그러네요. 예. 자, 여기 기차바인데요. 이렇게 고기를 잡아 놓으신 분도 있고요. 예, 고등어가 기차바위에서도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파도가 그동안 예, 네, 높아서 낚시하기가 힘들었었는데 어, 기차바위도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이 예, 오늘은 좀 많이 계시고요. 방파제 쪽에도 변함없이 예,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자, 이 고등어는 언제까지 나올까요? 예, 작년 같은 경우는 십이월 초까지 나왔는데요. 올해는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지역은 잘 안 나오고요. 유독 예, 아야진만 이렇게 예, 고등어가 잘 나오고 있네요. 아, 여기 손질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자, 내려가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조황은 어땠는지. 제가 어제 하루 쉬었습니다. 쉬어가지고 어제 상황을 모르니까, 자, 오늘 상황은 어떻게 되는지 내려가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계단을 내려가려고 그러는데 <laughs> 이렇게 잡아서 손질해 놓은 분이 계시네요. 꽤 많은 양이 한 이십 마리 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언제 잡은 건지 모르겠지만 손질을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널어 두셨네요. 여기 고기를 손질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요거 몇 시간 하신 거예요?
음, 세 시간 정도?
세 시간? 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다섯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한 세 시간 하셨다고 하시네요. 예, 세 시간에 열다섯 마리면 예, 괜찮은 조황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이 기차바위에는 어, 장화를 안 신고는 예, 건너갈 수가 없고요. 자, 며칠 전이 조금이었었는데 이제 물때가 점점 좋아지고 있고요. 오늘 두 물인가 세 물인가 그럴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고기를 잡아서 담가 놓은 분이 있어 갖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열 마리 안팎인 것 같아요. 고등어고요. 아, 열 마리? 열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싱싱하네요. 물에다가 바닷물에 담가 두, 두셔가지고 싱싱합니다. 요 밖에서 낚시하신 분 겁니다. 밖에 어느 분 건지 모르겠지만 밖에서 낚시를 하셨고요. 아, 여기, 여기 조사님, 아, 뭘 잡으셨지?
안녕하세요. 아, 그거 좀 보여주세요. <laughs> 들어서. 야, 놀래미를 막 이렇게 많이 잡으셨네. 아우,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예, 놀래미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는 또. 예, 카드 채비를 쓰시는데, 예, 새우를 끼워갖고 낚시를 하시는데, 아, 놀래미가 잘 나오네요. 자, 저쪽에서는 예, 고등어가 나오는데, 이쪽에서 예, 놀래미가 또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잘 나오던 놀래미가 제가 영상을 촬영하니까 또 안 나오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자리를 비켜 드렸습니다. 많이 잡으시라고. 자, 저기 방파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물이 차서요, 건너갈 수가 없어서 방파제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시는 분이, 자, 한번 갖다 놓고 또, 예, 요거 갖다 놓으러, 예, 가신다고 하시네요. 요거 몇 마리 정도 돼요? 꽤 많은데.
스물다섯 마리.
스물다섯 마리요? 아까는 몇 마리 잡으셨어요?
아까도 스물다섯 마리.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네.
자, 아까 스물다섯 마리, 지금 스물다섯 마리, 예, 오십, 오십 마리를 잡으셨군요. 자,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자마자 히트. 자, 그물낚시 하시는 분인데요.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예. 아우, 고등어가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커지는 것 같습니다. 예. 아, 한번 내려와서 한번 얼마나 잡으셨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요 두 분이, 요, 아, 한 분은 그물 낚시고요. 한 분은, 예, 찌 낚시인데, 예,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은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온다고 하시네요. 자, 예, 큰 놈으로 올라왔고요. 자, 고등어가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조사님 몇 마리 잡으셨나? 카메라가 미치지 못하네요. 자, 오늘은 예, 늦게 오셨는지 한 다섯 마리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다섯 마리 돼요? 다섯 마리요? 여섯 마리요? <laughs> 예, 여섯 마리 잡으셨다고 하시네요. 안녕하세요.
자, 저기도 한 마리가 올라오는 건지 낚싯대가 걸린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오늘 조황이 이쪽은, 예, 저 꺾어진 쪽에는, 예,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이쪽엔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많이 잡으셨네. 자, 여기 나눔도 하셨다고 그러시네요. 일단 배를 갈라 놓으셨네요. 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제, 제 영상을 보고 오셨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결과가 좋으셔가지고 다행입니다. <laughs> 예, 다른 분도 좀 주셨다고 하시네요. 예. 자, 지금 시간이요, 한 시 반쯤 됐습니다. 한 시 반쯤 됐는데요. 많이 잡으신 분은 한 오륙십 마리 잡으셨고요. 어, 못 잡으신 분은 한 열 마리 잡으신 분도 있고. 자, 낚시, 고등어 낚시는 예, 카드 채비에 좀, 예, 잘 나오는 것 같고요. 어, 애줄 낚시 하시는 분들은 좀, 예, 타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히트요. 히트. 자, 그래도 고등어가 많이 줄기는 했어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예, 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자, 춘천, 원주, 예, 이쪽에 계신 분들이 낚시들을 제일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예, 거리상으로 그렇게 멀지도 않고, 예, 가깝지도 않고, 예, 차로 한 두 시간, 두 시간 정도면, 예, 오실 수 있으니까, 예, 원주나 춘천 쪽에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어, 그만큼 또 저도 또, 예, 춘천 원주 쪽에 구독자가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자, 또 여기 분 히트요. 아닌가요? 어, 빈 낚싯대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자, 빈 낚싯대가 올라왔고요. 자, 앞으로 이제 가면서 물때가 좋아지는데, 에, 물때가 좋아지는 것과 같이 함께 고등어도 또 늘어날지 줄어들지는 알 수가 없지만, 에, 이제 점점 앞으로 물때가 좋아지고 있으니까요. 에, 고등어가 나온다면, 에, 나가지 않는다면 아마 더 좋은 조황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히트. 자, 꾸준하게 그래도 양은 좀 줄었어도, 예, 꾸준하게 나와주는 것 같아요. 자, 이, 이게 언제쯤, 예, 고등어가 끝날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도, 예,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예, 자, 기차바위는, 기차바위는 물이 차서, 예, 살펴볼 수가 없었고요. 자, 이쪽 방파제 쪽에 살펴보고요. 자, 꺾어진 저쪽과 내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